안녕하세요, 레오아빠입니다. 지금 오전 10시 좀 넘었는데 노량진 수산시장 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새벽시장이 아닌 낮 시간에 방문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참치 파티입니다. 동해안 생참치와 참치 전문점에서 먹는 냉동참치를 비교해보려 합니다. 최근 수산시장에서 가장 핫한 상품은 동해안 참치입니다. 지난 3월부터 그렇게 구하려고 노력해도 못 구한 참치가 최근 쏟아지고 있더라고요. 살짝 현타가 올 정도로 많은 물량입니다. 지난번에 구입한 참치는 20kg 넘는 아이였는데 지금은 10kg 내외 아이들이 주로 시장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물론 큰 참치도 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참치는 잡자마자 방혈하지 않으면 횟감으로 먹기 어려운데 수산시장에 횟감으로 먹을 수 있는 참치가 대량으로 입고되고 있습니다. 수산시장 도매업 하시는 분이 선착순으로 예약을 받았고 키로당 7,000원 정도를 예상했습니다. 20kg 먹는데 꽤 고생했지만 그건 어차피 지난 일이고 참치 맛이 그리워 10kg짜리 예약했습니다. 저녁에 술 약속이 잡혀있어 오롯이 포장 예약하고 11시까지 찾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전날 술을 좀 마셨는데 10시에 끝나는 거 아니었음 11시에 못 찾으러 갔다고 중얼거리며 갔습니다. 새벽에 참치로 뒤덮인 수산시장 못 본 게 아쉽지만 포장된 거 들고만 오면 되니 편하긴 합니다. 1층 하루수산에 오롯이 손질한 참치 찾으러 갑니다. 하루수산 앞은 참치 손질가의 사투가 현재 진행형입니다. 수없이 손질된 참치와 또 손질을 기다리고 있는 참치가 엄청납니다. 아무거나 대충 손질된 거 주시는 줄 알았는데 예약자 이름을 표기하고 정성껏 하나하나 손질하셨더라고요. 아, 제일 중요한 가격. 전날 예상 가격은 키로당 7,000원. 그치만 예상보다 참치 입하량이 많아 키로당 3,500원. 이건 거저입니다. 참치 10kg에 3만원 조금 넘는다니. 토요일이라 7,000원보다 더 비싸질 거라 생각했는데 예상보다 싼 가격에 돈 번 기분입니다. 손질 비용까지 총 66,000원에 구입했습니다. 대략 10kg 언저리라고 예상하면 손질 비용과 참치 가격이 차이 없습니다. 어쨌든 전날 과음은 개나져 버리고 생참치 파티하러 갑니다. 참치 약 10kg짜리 오롯이 양입니다. 4kg 조금 더 됩니다. 저보다 먼저 참치를 가져가신 분들의 후기는 가지가지입니다. 아주 좋다, 이 정도면 훌륭하다부터 그냥 딱 3,500원짜리 생선이다까지 다양했습니다. 특히 참치 손질 상태에 대한 호불호가 확실히 갈렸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아침부터 100마리 가까운 참치를 손질하고 포장하셨는데 불만 없습니다. 나름 생참치 한 마리 해체해서 홀딱 먹어본 경험으로 오롯이 손질 자체는 잘 되었습니다.
그치만 꽁지의 집 참치 포장을 생각하니 손이 좀 더 가기는 합니다. 10kg를 다 먹을 순 없기에 먹을 만치만 빼놓고 반은 해동지로 깨끗이 닦았습니다. 근데 수분이 좀 많이 나와 해동지를 갈아가며 여러 번 싸야 했습니다. 사시미 날이 좀 무뎌진 것 같아 인터넷 뒤져 칼갈이 샀습니다. 이것저것 하나씩 장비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작은 참치도 성인 손바닥만한 뱃살은 있습니다. 뱃살부터 정성 들여 써는데 역시 투자한 만큼 효과가 있습니다. 푸딩 같은 참치가 부드럽게 썰립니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피가 조금이라도 맺힌 곳은 과감히 제거하고 먹음직스러운 부분만 골라 썰어도 양이 상당합니다. 생참치는 언제 먹어도 맛있습니다. 오랜만에 식구들과 함께 먹는데 칭찬 일색입니다. 하지만 투덜이로 유명한 저는 솔직히 맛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아무리 한 달 만에 생참치를 먹기로 지난번보다 뭔가 살짝 부족했습니다. 비록 참치 먹었던 철도 다르고 크기도 달라 맛이 같을 순 없겠지만 소주랑 함께하는 참치인데 맛에 불만이 생기다니. 그래서 생참치 먹으면서 냉동참치랑 맛을 구분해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뭔 개소리야!
참치는 시중에 저렴한 참치캔부터 부위에 따라 한 점에 몇백만 원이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먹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부위별로 골고루 10만원어치 주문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요즘 생참치 먹는다고 냉동참치 못 먹었습니다. 예전에는 참치가 집에 오면 어딜 샀나 체크했는데 이번에는 원산지를 보게 되더라고요. 정말 먼 곳에서 왔습니다.
원산지가 지중해거나.
참치는 다른 집에서 썰어야 제맛입니다. 냉동 참치랑 사시미 도마까지 싸들고 친구 집 갔습니다. 와이프 먹을 오도로랑 서비스 특수 부위, 적시는 양심상 집에 일부 남겨뒀습니다. 가장 먼저 흐르는 물에 참치를 씻고 염수 해동합니다. 해동지로 깨끗이 수분을 제거한 다음 냉동실에 넣고 하나씩 꺼내가며 썹니다. 편견인지 아니면 오랜만에 영접하는 아는 참치라 그런지 반갑고 기대가 앞섭니다. 오도루, 배꼽살, 주도루, 속살까지 부위별로 골고루 있습니다. 얼마나 큰 대형 참치인지 모르겠으나 확실히 뱃살 부위가 다르긴 합니다. 배꼽살도 확실히 보입니다. 배꼽살은 아가미에 가장 가까운 부위, 뱃살 중 맨 앞쪽에 위치하여 근육을 감싸 식감이 특이한데 오독오독하면서도 쫄깃한 것이 매력적입니다. 오도로는 입속으로 입장하자마자 살살 녹으며 부드러움과 동시에 굉장한 고소함을 뿜어내어 참치 중에서도 그 인기가 상당합니다. 화려한 마블링이 이 부위의 특징입니다. 주도로는 대뱃살보다 지방량이 적어 고소함은 덜하지만 느끼한 걸 좋아하지 않는 사람에겐 최적의 부위입니다. 대뱃살만큼 부드럽지만 더욱 깔끔한 맛의 담백함이 좋습니다. 오랜만에 먼 곳에서 온 참치 맛보니 단골집 가서 한번 맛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절대 프로가 될 수 없는 아마추어의 칼질에 참치 한 접시가 완성됐습니다. 생참치 맛 그렇게 극찬하며 영상도 만들었지만 상대적으로 비싼 냉동참치 역시 훌륭합니다. 어쨌든 그럼 냉동참치랑 생참치 맛을 또 비교해봅니다. 공감하실 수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상당히 주관적 의견입니다. 국내산 생참치와 멀리서 온 냉동참치는 참치인 거 말고는 좀 다릅니다. 같은 맛과 식감을 생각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먼저 뱃살은 냉동참치 승! 역시 비싼 건 이유가 있습니다. 생참치 집에서 손질한다는 가정하에 오도로 200g이랑 참치 10kg 한 마리 가격은 큰 차이 없습니다. 식감부터 참치 특유의 기름진 맛까지 성인 손바닥만한 뱃살이 나오는 작은 참치가 그 감칠맛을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그 다음은 속살, 적신이라 불리는 부위입니다. 생참치 승! 전 생참치 적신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개인 취향입니다만 생참치는 뱃살보다 적신이 더 맛있습니다. 탱글탱글한 푸딩 같은 식감에 고소한 찰짐이 너무 좋습니다. 뭐 어쨌든 결론을 내자면 뱃살은 냉동참치, 적신은 생참치가 더 맛있으니 먹고 싶은 거 맛있게 먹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끝!